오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누가복음 이십이 장입니다. 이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떼어 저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에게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오늘 에, 여러분과 함께 에, 나눌 말씀은 이 성찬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 다시는 에, 이 예수님의 몸과 피에 대한 거. 사실은 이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성찬식입니다. 그래서 이 성찬식은 초대교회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했어요. 왜? 예수님께서 기념하라. 항상 기념해서 그 성찬의 의미를 갖고 믿음 가운데의 은혜를 위해서 했습니다. 그러면 이 성찬식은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몸과 피를 얘기하는데 다시 우리가 정의하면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다시 말하면 우리를 위하여 육체가 십자가에 죽고 피 흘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모든 사람이 아담의 범죄 후에 죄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죄에서 자유와 해방을 주시고 또 영생을 주시는 아무도 없습니다. 죄는 사람들 하여금 두려움과 공포와 좌절과 죽음을 가져다 줍니다. 인류 역사를 보면 전부 죄의 역사입니다. 바로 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탐심을 가졌고 안목의 자랑을 가졌고 이상의 자랑을 가졌습니다. 말하자면 탐심, 안목의 육신의 탐심은 권력에 대한 탐심, 물질에 대한 탐심, 명예의 탐심, 그 탐심을 말미암아 세계는 전쟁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이 김정은의 탐욕은 수많은 사람을 굶어 죽이고 또 죽이고 지금 시리아의 그 왕족은 응? 자기의 탐심과 권력을 위해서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지금 그 배를 타고 구라파로 가다 물에 빠져 죽고 구라파에 수십만이 몰려든 것입니다. 이 원인이 뭔가? 죄에 대한 탐심입니다. 인간의 죄에 대한 탐심은 인간을 죽이고 인간을 좌절시키고 죽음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온 것이라 세상에서 왔다 했어요. 세상 죄에서 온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세월이 지나면 다 지나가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믿고 의지하는 영원하다고 말하면 영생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성경에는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인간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인간의 두려움과 죽음에서 해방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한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저주에서, 멸망에서 구원케 하여 예수님을 보십니다. 그럼 예수님은 우리의 죽음을 대신 짊어지고 우리의 저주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두려움을 다 짊어지고 예수님은 바로 죽기 위하여 대속의 제물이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사랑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가 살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주고 이 동산에서 자유롭게 살며 그들이 하나님 섬기게끔 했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고 교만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죄를 지으면 두려움과 공포에 쌓여서 그래서 그걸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의 풀을 했더니 무화과의 풀은 가릴 수가 없어. 하나님이 나타날 때 두려움과 공포 중에 숨었습니다. 우리가 보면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그 영원한 영혼의 두려움이 없고 죽으면 가죽 옷을 입혀서, 말하면 피로써 가죽 옷, 피 흘리는 가죽 옷, 말하면 그 가죽 옷을 입혀야 하나의 동물이 짓고 피 흘리는 그런 옷을 입혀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게 해요. 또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우리에게 섬기는 거예요. 우리를 섬기고 죄를 대신 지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왔다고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구원을 실천하게 하여 거룩한 몸 예수님은 바로 거룩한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이여 거룩한 몸을 가진 예수님은 우리를 섬기되 죽기까지 우리를 섬겼습니다. 왜? 우리 인간은 섬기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기까지 섬기고 희생 제물 속죄물이 됐다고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말했어요. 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죄의 담을 허물기 위하여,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고 하여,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새로운 축복의 길을 열고 하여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말하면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양손에 대못을 맡겨 피 흘리면서 대속 제물이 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그 말씀대로 십자가에 죽기 위하여 대속 제물 중에 오셨고, 또한 죽기 위하여 일하셨고, 또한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십자가상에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시고 모든 죄를 하나님께 용서를 빌었습니다. 십자가의 제물로 주께서 오신 예수님 또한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이 성찬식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속하게 하여 몸이 죽고 피 흘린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 우리에게 먼저 이 성찬을 통해서 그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것을 누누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성경의 말씀은 여러 면으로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종, 그럼 기독교는 바로 십자가의 종교의 피의 종교입니다. 기독교를 우리가 바로 알면 기독교는 기적의 종교입니다. 바로 기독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자체도 기적이요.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 탄생했다는 기적이요. 예수님이 오셔서 오병이어라든가 또한 물에 걸어갔다든가 문둥병을 고치고 죽은 사람 다 기적입니다.
가장 큰 기적이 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고 죽으시고 부활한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 이건 이성으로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기독교를 사회복음주의로 해서 사회에서 죄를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사회를 개혁하면은 된다는 그런 사회복음주의 기독교가 지금 횡행하고 있습니다. 그 사회복음주의의 사회죄는 바로 공산주의와 같습니다. 공산주의도 사회에서 인간의 죄를 말미암아 불평등하기 때문에 사회에 그런 악의 무리 자본가를 죽여서 피 흘려 죽여가지고 다른 사회 정의를 세운다는 공산주의 사상이나 사회주의의 복음주의나 거의 비슷한 맥락에 있습니다. 그러나 참 기독교는 사회가 아니고 개, 개인입니다. 개인의 죄로 말미암아 사회가 혼돈이 왔고 사회의 죄가 왔고 죽이고 또한 하나님 등지고 멸망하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의 피 흘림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죄담과 저주담과 죽음담을 허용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성찬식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음과 피, 말하는, 말하는 죽음과 피를 우리가 기념하라 해서 기념으로 먹을 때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로마서 육 장 삼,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연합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몸을 우리가 참여하면서 거룩한 몸에서 예수와 함께 죽고 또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부활의 생명을 가집니다. 그러므로 이 떡은 예수의 살을 의미하고 포도주는 피를 의미하다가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의 죽음과 연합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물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 흠 없고 깨끗한 양을 말하면 피 흘리면서 우리 대속을 했습니다. 다른 예수님과 우리 연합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제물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새 생명을 가는 겁니다. 일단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 예, 피는 죄를 속한다. 피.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있고 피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그 피 흘림은 구속을 의미합니다. 구속. 그러니까 흠없고 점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바로 우리를 구속하였다 하십니다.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피는 우리를 죄에서 깨끗함을 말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 절은 거룩함, 피로 말미암아 거룩함이 된다 했습니다. 히브리서 내용을 보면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피 흘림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피 흘림 속에서, 그러면 우리는 이 하나님이 전해 나가는 건 피의 제단입니다. 피의 제단. 십자가의 제단은 피의 제단입니다. 그리고 사회복음주의나 이런 것은 피를 의지 않고 하나 인간의 이성을 의지하고 인간의 철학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철학과 초등학문은 헛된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철학을 통하여 성경을 해석하고 학문을 통하여 이성적으로 성경을 보고, 이 성경 말씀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이건 기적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은 기적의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인정해야 성경을 우리가 이해하고, 기적을 인정해야 구원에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 있고, 기적을 이해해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교회 놔두신 분이 성경에 하나님이 어딨냐 그래서 내 성경을 보라고 했습니다. 그분 말씀에 성경을 읽어보니 새빨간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 얘기 뭐냐? 이 사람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원을 졸업해서 합리적 이성적인 사고를 합니다. 그럼 성경에 뭐냐? 이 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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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 그러니까 아 이거 이 거짓말이 이게 있을 수 있냐? 그러나 그가 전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은혜를 받고 나서는 그가 변화돼서 결국은 신학교를 나오고 목사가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이성적으로 볼 거 아니라 믿음으로 봐야 됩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가 성경을 보는 눈이 있습니다. 히브리적이냐 헬라적이냐. 히브리는 있는 그대를 믿고 의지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말이 아니라 하나님 직접 만났습니다. 그래서 믿는 거예요. 그러나 헬라적인 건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의 존재를 말하면 이성적으로 증명하려고 이성이라. 그러다 보니 철학을 향해서 철학적인 예수가 되고 철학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정말 철학하는 사람, 기독교의 이성을 부인하니까는 기독교 성고자 돼서 불교로 가고 이상한 짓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기독교는 기적의 때문에 용서의 종교야, 거룩한 종교야, 생명의 종교입니다. 우리가 성막을 공부하면 뜰을 지나고 그 다음에 성소를 지나가 지성소를 지나가면 그 법궤의 꼭대기에 속죄소가 있습니다. 이 속죄소는 바로 죄를 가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피를 속죄소에 뿌리고, 어? 서로 뿌리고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화, 화해 제물, 말하면 속죄사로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를 속하는 속죄소로 오셨습니다. 그러면 예수 앞에 그 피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우리는 죄에 상관없는 거룩한 백성이 되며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속죄소 피, 그래서 우리는 속죄소는 죄를 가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 아담의 범죄 후에 무화과나무로 가렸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지식과 인간의 물질로서는 죄를 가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 창세기 삼 장의 마지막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두려움 속에 있는 그에게 피의 옷, 가죽 옷을 입혔다. 그러면 피를 통해서 말한 나타난 그런 가죽 옷. 그래서 성경에는 옷에 대한 얘기가 많습니다. 음? 말하자면 제사장이 된다든가 전 제사, 제사, 대제사장은 그 거룩한 속옷과 겉옷을 입고서니 성소에 들어가, 성소에 들어가서 지성소 그 옷을 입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신약에서 보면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거룩한 제사장이 됐다고, 됐다고 요한계시록 일 장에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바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죽음과 피를 통하여 우리는 예수의 옷을 입는 겁니다. 예수의 옷을 입을 때 우리는 죄를 가릴 수 있고, 예수의 옷을 입을 때 우리는 거룩해지고, 예수 옷을 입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옷을 입을 때 하나님께 앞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이면 우리 한번 찾아보시죠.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 이게 중요해요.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 한번 찾으십시다. 칠 장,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 찾으시면 읽으세요 한번. 크게.
<clears throat> 내가 가로되 <clears throat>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clears throat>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여기 보면 피의 옷입니다. 피의 옷. 그러니까 세마포 옷이라는 게 피의 옷이라는 얘기예요. 세마포, 피의 옷. 그 피의 옷을 입어야 하나님의 땅을 되게 해요. 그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 세마포 옷, 그 세마포 옷인 분이 피 묻은 옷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고, 피 흘림이 없으면 거룩함이 안 되고, 피 흘림이 없으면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피의 종교입니다. 그러는 말이 성전은 뭐란 피의 집입니다. 성막은 피의 성막입니다. 음, 피 흘림이 없어. 음. 그러면 성막에 바로 번제단에 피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지성 성소에 들어갈 때 피를 가지고, 또 지성소에 들어갈 피를 가지고, 그 피를 가지고 피를 뿌리고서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바로 대속의 이건 기적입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기적입니다. 그럼 기독교는 기적의 종교요, 십자가의 종교요, 생명의 종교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봅시다. 요한계시록 계시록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여기 이 얘기가 상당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벌거벗는다. 이 얘기는 우리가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 이브와 무화과 잎사귀로 옷을 맸어. 그 무화과 그러니까 그걸 해가 나면 뭐야, 바삭바삭해서 벗겨져야 해. 그 벌거벗은 거라고요. 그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철학과 문학과 모든 것을 자기 죄를 가리려면 결국은 가릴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사회복음주의라는 건 이런 건데 예수 그 십자가의 피로서 만든 옷을 입어야 된다. 그 여기에 말하는 것은 벌거벗은 사람은 오늘날 이 성전은, 성경은 교회에 나온 사람이 쓰신 겁니다. 예? 피 흘림. 그러니까 여기 보면 마, 말하면 마지막 때에 깨어서 뭐해? 십자가에 피 흘린 옷을 입어요. 그러니까 피 흘림, 피 흘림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뭐 예수 믿는다, 뭐 다 믿어요. 근데 어떻게 믿느냐가 중요해요. 어떻게 믿느냐. 저 오늘날 사회복음주의, 그건 성경을 믿지 않은 사람들, 다시 말하면 오늘날 동성연애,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야, 성경에. 어? 이거 다 뭐, 근데 그 사람들이 목사라 그러니, 목사는 성경 말씀에 입각해서 말씀을 따라하는 게 목사예요. 성경 말씀을 떠나서는 이건 목사 됐고, 오히려 성경을 말하면서 다른 걸 모르는 건 이건 거짓입니다.
그럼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보라 내가 도적같이 주님이 곧 오십니다. 주님이 오실 때는 거룩한 성도를 찾습니다. 성경에 보면 너희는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이 되라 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바로 거룩한 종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거룩을 위해서 피 흘리시고 거룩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거룩해지면은 우리는 다시 에덴 동산의 복락원의 바로 사람이 됩니다. 그 기독교는 말하면 죄인을 회개시켜 거룩한 사람, 하나님 사람으로서 천국 사람을 만나갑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없이는 거룩함이 없습니다. 그것은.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벌거벗고 다니는 사람이 아니고 옷을 입니다. 오늘 이 성찬은 바로 기독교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거는 십자가를 지기 오셨어요. 우리가 요한복음 한 장을 우리가 제가 예, 보여드렸어요. 요걸 아주 한 절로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요한복음 삼 장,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읽겠어요. 한번 제 얘기 들으시라고요. 십이 절부터 제가 봉독했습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여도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갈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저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여기서 핵심적으로 예수님이 하늘에 와서 왜 왔느냐? 바로 십자가를 지기 왔다 이거야. 피 흘리기 왔다 이거야. 피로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담을 헐게 왔다 이거야. 그 피 흘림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을 내고 바로 예수 안에서 우리가 예수와 함께 천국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갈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럼 누가 가겠습니까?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 사는 사람 분명히 천국이 우리의 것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 성찬은 정말 이 기독교 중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찬을 뗄 때 예수의 죽음과 우리 육신의 그 정욕과 뭐 다 죽고 합하여 거룩한 물을 주님께 드리고 또 그 포도주를 마실 때 예수의 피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서 예수의 십자가 은혜 가운데 우리 참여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성찬식 목사님이 목사님이 이제 하시라.
찬송가 이백팔십일 장. 이백팔십일 장 보시면 우리 성찬식 아무 흠도 없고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의 죽임을 당했네. 이는 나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사 엎드리신 주의 내 몸일세. 이는 나 위하여 형벌을 받으사 죽어 친히 되신 주의 보혈일세. 이는 주가.